자, 루트 육은 A고요. 루트 육십은 B라고 할 때, 자, 이 친구들을 A, B를 사용해서 나타내라고 했으니까 루트 육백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육백이라는 친구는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. 루트에 자, 육 곱하기 백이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백은 십의 제곱이니까, 자, 요렇게 해서 육 곱하기 십의 제곱이라고 볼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, 자, 이 제곱수는 밖으로 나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십으로 나갔고, 자, 루트 육은 요렇게 있겠네요. 육은 못 나갔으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자, 루트 육은 A라고 했으니까 이 친구는 십 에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 다음 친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영 점 영영육입니다. 영 점 영영육. 자, 우리는 얘를 한번 나타낼 건데, 자, 소수점이 지금 여기에서 두 칸씩 옮겨봐요. 두 칸씩. 두 칸씩 움직이면 영 점 육이 되겠죠. 영 점 육이고, 또 한번 두 칸 가볼게요. 한 칸, 두 칸에만 육십이잖아요. 그럼 아, 얘는 육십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. 항상 소수점을 두 칸씩, 두 칸씩 왼쪽으로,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여서 나올 수 있는 수들은 얘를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그럼 얘는요, 루트 육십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자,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루트 육십으로 표현해 볼게요. 이 친구. 자, 루트에 육십으로 해주신다면, 자, 소수점이 원래 여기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왼쪽으로 몇 칸을 가야 되는지 봐봐요. 육십에서 한, 아이고, 육십에서 소수점이 여기 있다고 하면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점이 여기 찍혀야지만이 영 점 영영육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. 영 점 영영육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자, 왼쪽으로 네 칸 가려면요, 육십에서 얼마를 곱해야 되겠어요? 자, 만을 곱하면 오른쪽으로 네 칸 가는 거고, 자, 만으로 나눠주시면 어떻게 되겠어요? 왼쪽으로 네 칸 가는 거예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백, 만을 곱하면 오른쪽으로 네 칸, 만으로 나눠주면 왼쪽으로 네 칸. 자, 여기 소수점에서 네 칸이 움직였다는 거야. 자, 그러면 요게가 이 영 점 영영육이니까, 자, 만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? 자, 육십 곱하기 만은요, 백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. 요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얘는 제곱수는 밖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, 백 제곱은 백으로 나오겠죠. 백분의 일. 얘도 일 제곱으로 보시면 되겠죠? 자, 그럼 백분의 일로 나가고 루트 육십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. 자, 여기까지 해줄 수 있겠어요? 자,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해 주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루트 육십이 얼마예요? B잖아요. 그러니까 백분의, 자, 루트 육십이 B니까 백분의 B입니다. 이렇게 나타내 준 거야. 자, 그래서 우리 이 친구들 다시 한번 써본다면 십 에이에다가 얼마? 백분의 B. 자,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. 십 에이 더하기 백분의 B는 사 번에 있습니다.